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늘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우리의 이 무지함과 어리석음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 하나님의 의지로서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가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 죄 가운데서 헤매이며 헛된 인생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너무나도 선물 같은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작은 예수로서 이 땅 가운데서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과 혀로 그리스도인을 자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서 우리의 존재를 증명하는 그런 신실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빵을 먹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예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3년 4월 19일 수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69번째 이야기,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이죠. 요한복음 15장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세 번째 시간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자, 우리 지난 시간 교회가 세상의 미움을 받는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배웠죠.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네, 제일 큰 이유는 예수님을 핍박했기 때문이죠. 예수님과 교회가 하나이듯이 연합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을 핍박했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 교회가 세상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결정적 이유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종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자, 본문을 보시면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할 것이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21절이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 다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고 율법 잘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23절에도 보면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결정적으로 못을 쾅 하고 박죠. 그리고 22절에 보시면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또 24절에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예수님 이제 표적과 기사, 이적이죠. 이런 것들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다시 말하면 그들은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를 다 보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받았다. 뭐 이제 이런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세상의 미움을 우리가 받는 두 번째 이유 무엇입니까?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한 그 심령 깊은 곳에서 미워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뿐더러 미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한다. 그런데 여기서 이 요한복음에서의 세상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혹시 이제 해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되기 때문에 요한복음에서의 세상은 누구입니까? 그렇죠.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 네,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껏 하나님을 섬긴다고 주장해온 사람들이. 자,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이냐? 첫째, 하나님을 섬긴다고 주장해온 사람들. 둘째, 늘 율법 잘 지키고 제사 드렸던 사람들. 그렇죠. 심지어 셋째, 예수님은 저들에게 표적을 보이시고 가르침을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뭐 가르침을 받기 전이라면 모르겠지만 이미 그 표적 다 보고 예수님께 직접 저자 직강이죠. 가르침까지 다 받은 상태에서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들이 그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한다? 네, 미워하고 있다라고 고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책임을 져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미워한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자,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는 자는 결국 성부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일 수밖에 없거든요. 자, 여기서 예수님, 교회, 연합을 이루었죠. 결국 예수님 미워하는 거, 교회를 미워하는 것, 예수님 미워하는 겁니다. 자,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연합의 그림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저들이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연합된 분이잖아요. 한 분입니다. 그렇죠? 한 분, 삼위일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미워하면 당연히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일 수밖에 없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뭐라고? 네, 너희들은 하나님 백성 아니라 그냥 세상이다. 그렇죠? 세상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왜 요한복음에서 세상, 세상 하는지 이제 그 이유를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이 의미를 제대로 알아야 이후에 앞으로 지금부터 계속 나오는 그 본문의 말씀의 의미를, 요한복음의 의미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유대인을 이스라엘이라고 칭해주지 않습니다. 왜? 교회를 핍박한 유대인들이니까. 예수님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존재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입니까? 이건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사실 너무나 당연한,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상식인데, 여하튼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백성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그래서 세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저들이 교회를 핍박했다. 저들이 교회를 핍박했다라는 것은 결국 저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굉장히 너무나 확실한 증거가 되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아니라 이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자기 제자로 인정하지 않으시게 된 것처럼, 물론 끝까지 사랑하셨지만 결국 그가 등을 돌리고 나갔기 때문에 자기 제자가 될 수 없는 것이란 말씀, 자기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유대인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계속해서 계시를 주셨지만, 가르쳐 주셨지만 결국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네, 배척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최후 통첩, 그렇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최후 통첩이신 예수님을 배척했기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다 아니다? 네, 아니다. 그럼 뭡니까? 그냥 세상이다 라는 선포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세상으로 대변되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자꾸 불러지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지금 우리 현대의 교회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 첫째, 그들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섬긴다고 주장해온 사람들. 그런가 하면 둘째, 늘 율법 지키고 제사 드렸던 사람들, 제사까지 다 드린 사람들이. 셋째, 심지어 예수님의 표적을 직접 보고 가르침까지 받은 사람들. 그래서 넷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요즘 뭐 신앙생활 굉장히 좀 하신다는 분들, 내가 그래도 굉장히 믿음이 꽤 좋다고 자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하고 비슷하죠? 비슷합니다. 아니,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비슷한 게 아니라 훨씬 더 낫죠. 훨씬 더 우월하죠. 뭐 신앙생활 좀 한다는 분들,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 받았습니까? 예수님의 그 직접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까? 율법을 그렇게 잘 압니까? 말씀을 그렇게 잘 압니까? 그렇죠? 뭐 사실 뭐 우리보다도, 우리가 좀 신앙생활 좀 한다는 사람보다 더 대단합니다. 그러나 여하튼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섬긴다고 주장하죠. 교회 나오시는 분들 물어보면 자기가 다 하나님 믿는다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집에서 셀프로 집에서 자기가 알아서 하나님 믿는다 합니다. 다 하나님 섬긴다고 말씀하죠. 주장하죠. 말씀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하고 예배도 한 번도 빠져본 적 없고 주일 성수 철저하게 잘하고 심지어 성경에 대해서 스스로 많이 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있죠. 게다가 어떤 뭐 특별한 영적 체험, 신비한 영적 체험 그런 경험했다고 함부로 교만 떨면서 너희들은 아무것도 몰라 막 그런 식으로 그렇죠, 판단하고 나보다 너희들은 밑이야 아직. 은연중에 말로 그렇게 대놓고 이야기하진 않지만 자기 마음속에 은연중에 그렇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 유대인들처럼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죠. 똑같죠. 그런데 오히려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에게 어떤 평가를 내리십니까? 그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본인은 하나님 사랑한다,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섬긴다 이야기하는데 정작 예수님은 너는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어, 이렇게 고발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말로 여러분 잘 이해하시고 깨달으셔야 돼요. 물론 깨닫게 하시는 이는 성령님이십니다. 자, 어쩌면 그렇죠? 이 당시에 이들이 종교적으로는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하면 잘했지 덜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 기억할 게 뭐냐면 왜 이들에 대한 평가가, 그렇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란 평가를 받았느냐 하는 거예요. 본질을 깨달아야 돼요.
이들은 연합은커녕 지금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다고 지금 예수님께 고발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율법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 심지어 예배도 잘 드린다고 하는 사람들, 어떤 영적 신비를 체험하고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를 본 사람들이 예수님께 평가받는, 지금 고발당하고 있는 이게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이들이 이런 평가를 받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배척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를 좀 꼭 기억하고 좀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고 정말 진심으로 진지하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자, 첫째, 예수님을 배척한 것은 곧 하나님을 배척한 겁니다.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또한 교회를 배척한 것도 예수님을 배척한 겁니다. 이 부분도 사실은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만 일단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교회를 배척한다는 의미가 뭘까? 단지 내가 교회에 돌 안 던지고 내가 교회를 향해서 삿대질 안 하고 교회가 하는 일 안 막았다고 해서 꼭 이게 배척한 것이 아닐까? 배척한 것이 아니다일까? 천만의 말씀이죠. 배척한 의미가 뭔지를 잘 아셔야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얼마든지 이렇게 종교생활하고 열심히 하고 심지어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받고, 네, 교회를 배척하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배척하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왜? 유대인들도 했잖아요. 자, 그런가 하면 둘째, 내가 언제 하나님을 배척했습니까? 나는 하나님 배척한 적 없습니다. 똑같죠? 유대인들에게 물어봅니다. 유대인들, 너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빌라도가 그랬습니다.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이 그랬습니다. 우리는 안 그랬습니다. 똑같이 한 거죠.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마 그 당시 유대인들 대부분이 너희가 예수를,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하면 우리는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당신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아니, 제가 언제 예수님을 배척, 이렇게 내가 주일 성수 철저히 하고 예배 잘 드리고 또 심지어 내가 헌신도 하고 내가 성경도 많이 배우고 열심히 말씀을 배우고 알고 내가 심지어 성경을 1년에 10독씩 합니다. 내가 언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나는 그런 적 없습니다.
아마 종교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지 못하면 이미 배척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다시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지 못하면 이미 배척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연합을 이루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밀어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어요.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을 배척한 증거죠. 배척했기 때문에 연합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 결국 모른다는 증거죠. 나도 정말 이런 식으로 혹시 하나님을 내가 지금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 자신을 정말 잘 돌아보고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설교는 여러분 듣기 좋으라고 하는 것이 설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 앞에서 그 예수님 앞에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가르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설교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그쵸 믿으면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예배 드리고 내 말씀 열심히 배우고 말씀에 대해서 잘 알게 될 것이고 또 깊은 기도 가운데 어떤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하게 될 것이고 뭐 예수님의 표적과 기적과 그런 어떤 이적들을 보는 것과는 사실 비교할 수 없겠지만 여하튼 그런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하게 될 것이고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곧 나의 구원의 확신이 되고 또 내 정체성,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 교회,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그 정체성을 알려준다, 확실하게 해준다, 천만의 말씀. 여러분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내 구원의 확신, 내 정체성의 결정, 그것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게 소위 교회 나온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우리 몇 대째 예수 믿고 내 할아버지가 목사고 장로고 그것과 구원이 아무 상관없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결국 본질이죠. 결국 본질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이처럼 행하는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미워하고 배척했다라고 고발당하고 있는 이런 평가를 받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깨달아야 됩니다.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한번 따라해봅시다. 예수님과의 연합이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설교 노트에는 이게 별 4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입니다. 나는 정말 성령께서 거하시는 몸인지, 이게 진정한 연합이죠. 내가 정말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는 내가 거룩한 성전이 되어 있는지, 그래서 성령님과 더불어 예수님의 내가 몸으로서, 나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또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로서 온전한 연합을 이루며 그렇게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그분과 진정한 어떤, 그쵸? 그 진정한 영적 성령님과 더불어 영적 연합을 통해 그분과 내가 소통하면서 그분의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지 여러분 깊이 돌아보고 반성하고 기도해 보셔야 돼요. 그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이 시간 성령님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혹은 이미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성령님, 내 모든 삶의 주권과 선택과 결정을 당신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과 저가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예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깨달았다면 이 시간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 종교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쵸? 간절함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희에게 이렇게 명백한 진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지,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맞이하게 되는 당연한 결과값임을, 또 우리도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그런 영광을 감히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요 기쁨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우리가 감히 그런 예수님처럼 살 자격도 그런 수준도 능력도 안 되지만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그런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게 되고 따라갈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도 작은 예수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살게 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환난과 핍박이나 어려움들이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고통과 눈물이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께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잠시 정말 바람과 같은 시간이고 낙엽 하나 떨어지는 인생과 같은 그런 짧은 한순간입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슴에, 이 작은 가슴에 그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를 감히 품고 살면서 정말 잘 준비하셔서 천국에서 우리가 만일 다시 만나게 된다면 정말로 영광스러운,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기 위하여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멋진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